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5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10절과 11절 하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이 두 민족과 두 땅은 다 내 것이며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네게 행하여 너를 심판할 때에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아멘. 에스겔 35장은 세일산, 곧 에돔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35장의 내용은 에스겔서의 전체 문맥상 매우 어색하고 부자연스럽게 보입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 사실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에돔에 대한 심판 예언은 에스겔 25장에서 이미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미 말한 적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또다시 길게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것입니다. 또한 33장 이후에 나오는 내용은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35장에서 에돔에 대한 심판 예언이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 35장이 없이 34장에서 36장으로 이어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에 대한 말씀으로 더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 그 사이에 에돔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몇 학자들은 본문 말씀이 불필요한 위치에 삽입되어 있다라고 비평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것은 결코 불필요한 내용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무조건적 은혜에 의한 선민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이라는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이 이곳에 위치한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선민의 회복에 대한 예언들 사이에 이미 한번 심판 예언이 주어진 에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심판 예언을 기록하게 하였을까요? 이것은 에돔의 멸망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하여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에돔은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하였을 당시에 바벨론을 도우며 유다의 남방지역 일대를 유린하고 약탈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다가 멸망한 후에는 유다 땅의 일부를 차지하였습니다. 또한 10절에 의하면 그들은 이스라엘 땅 전체를 자신들의 영토로 삼고자 하는 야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선민이 회복되려면 반드시 먼저 그 대적인 에돔이 멸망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에 보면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이어지는 3절에서 15절 말씀에서는 에돔을 향한 심판이 선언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에돔을 향해 심판을 선언하신 이유는 세 가지로 정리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옛날부터 선민에 대하여 원한을 품고 있었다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함락될 때 이스라엘 민족을 살육하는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과 그 기업인 선민과 그 땅을 탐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선민과 하나님을 크게 조롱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죄악을 저지르는 에돔을 파멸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돔에 대한 심판 예언은 이미 25장에서 선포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에돔에 대하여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에돔에 대한 심판 예언의 단순한 반복이나 보충의 개념이 아닙니다. 선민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는 선민의 대적들의 파멸이 선행되어야 했었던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선민에 대한 회복의 말씀을 본격적으로 선포하기에 앞서서 모든 선민의 대적들의 대표로 에돔을 지적하며 그들에 대한 완전한 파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스겔 35장은 단순히 에돔의 멸망이 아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통한 선민의 회복으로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선민 이스라엘이 모든 하나님의 택한 백성, 곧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그의 모든 백성을 예표한다고 하였을 때 에돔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원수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보면 오늘 본문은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푸실 때 결코 불완전하거나 위험 요소가 있는 위태로운 구원을 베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의 모든 대적들을 멸하시는 구원, 다시는 상함도 해함도 없는 온전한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 땅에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악한 자들이 함께 섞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두움 가운데 거하는 악한 자들의 핍박을 받으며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장차 심판의 날에 악한 짐승과 같이 우리 성도들을 노리며 핍박하는 악한 원수들을 완전히 멸하실 것입니다. 이것에 대하여 이사야 선지자는 거기는 사자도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다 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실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구원은 온전한 구원이며 그분이 이끄시는 천국은 온전한 영광의 나라이며 그 나라에서 누리는 축복 또한 완전한 영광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악한 세상에서도 성도로 살아야 할 이유, 고난과 핍박을 감내하고서라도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완전한 구원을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온전한 구원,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아 누릴 사람들로서 이러한 구원을 예비하신 우리 하나님을 소망하며 그분 앞에 부끄럽지 않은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소망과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 35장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얼마나 철저하고 완전하게 구원하시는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속에서 고난과 핍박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온전한 구원이 있음을 믿게 하시고 그 구원을 향한 소망으로 오늘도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에돔과 같은 악한 세력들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고 주님의 백성들이 안전하게 보호받고 회복될 것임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더 깨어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어떠한 유혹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의로운 삶, 온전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